야, 얘 진짜 세.
도훈이 세요!
아니, 세.
저 좀 약간 당황했어요.
아, 나 지금, 야, 살짝 순간, 약간, 다음 거 티나냐?
도훈이 형 지금, 예. 예, 좀 티나.
잠깐만, 잠깐만. 나 순간 놀랬어. 아, 약간.
어?
약간 당황스러운데?
형님, 지금 다들 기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, 형님.
어? 야, 세, 이 새끼 세.
도훈이 형 위험해요, 지금?
야, 이 새끼 세. 이거 안 돼. 제대로 진지하게 해야지, 진지하게.
어?
와! 넘겨봐.
도훈아, 어?
아, 넘기는 게 괜찮아, 넘기는 게 괜찮아. 근데 문제가 넘기는 게 힘들어.
아. 예, 디펜스가 좋았어요, 디펜스가.
넘기는 게 힘들어.
어? 잠깐만, 잠깐만.
아! 오, 야, 진짜 세었어. 야, 저. 아!
아!
안 먹혀! 안 먹혀!
와!
우와! 와!
와, 임도훈이,
야, 진짜 세. 아니, 나 이 각이 존나 세. 이게 안 넘어가.
와.
딱 잠겨. 오.
임도윤의 시대가 열리는구나, 드디어.
야, 이도 너 학교에서 너보다 팔씨름 센 애 있어? 있어?
아, 있어.
아, 진짜?
아, 제가 하면 제가 이기죠.
어?
와! 지금 하면!
도현아, 너 한번 저기 테이블 가지고 학교 가.
<laughs>
테이블 가지고 해. 고!
오, 디펜스 봐.
우와! 우와! 이 새끼 진짜.
와. 잠깐만, 도훈이요?
다리 안 걸어. 봐주고 있어, 지금. 아, 야, 진짜.
도훈 대 도윤? 잠깐만.
오, 야, 진짜 넘기는 게 확실히 세네.
어?
넘겨봐. 그렇지. 그렇지.
어? <laughs>
아, 왜 도대체 세다?
예, 세요.
어? 우와.
와.
이게 느낌이 되게 기특하긴 하다.
예, 단단해요.
그러니까 뭔가 이게 따거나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얘가 그냥 매달리네. 이게 존나 세네.
아, 근데 홍대도 할 때는 솔직히 근데 많아.
아, 근데 생긴 거는 진짜 되게 애긴데, 존나 세다.
예.
지하철역 근처.
우와.
존나 많아.
야, 잠깐.
와.
형 진짜 사람 많은데 왜 안 믿어져?
어? 형 잡아. 형 잡아. 그만해줘.
예, ready, go!
아니, 그니까.
오, 근데 도윤이, 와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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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.
어?
알았어. 아니야, 잠깐만. 오케이. 와, 근데 도현이가 확실히 센 것도 센데, 아, 이거 진짜 각을 되게 잘 보네. 이런 느낌 되게 오랜만인데? 이렇게 지는 포지션 되게 오랜만인데? 아니, 누가 봐도 희중이야, 씨. 이렇게 잡아야 돼.
다이너마이트 바꿔는
고! 가봐봐, 이 새끼야. 가봐봐.
와, 역시.
야, 근데, 와, 장난 아니야, 진짜 세. 아니, 형도 그렇고. 생각할게.
Ready, go! 어? 도훈이 형 인사이드는 조금, 오!
허허.
이게 문제가 이쪽으로 안 넘어가, 씨. 아, 가봐. 가봐! 가봐! 가봐, 이 새끼야! 가봐!
와.
아, 세게, 세, 세게, 세.
네, 세긴 세요.
아, 세게, 세. 아, 근데 진짜 세다. 진짜 세.